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원스쿨 클레어쌤입니다. Compact 토익 Speaking 시작해 볼 텐데요. 자, 오늘도 십 강 Part 투 해가지고 역, 공항 그리고 휴양지에서 찍은 그런 배경으로 한 사진 위주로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라는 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마찬가지로 useful expressions 해가지고 오늘 우리가 답변에 사용하면 좋겠는 표현들을 몇 가지 좀 정리를 해봤어요. 같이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 볼게요. Platform이라고 했을 때는 그 플랫폼 얘기하는 건데요. 이렇게 뭔가 열차 들어오는 곳 그런 데 있죠. 그런 거 우리가 플랫폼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 얘기하는 거고 hand luggage, 기내 반입용입니다. 보통 hand luggage라고 했을 때는 좀 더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요. 얘를 그냥 빼버리고 luggage 하셔도 괜찮습니다. 자, baggage claim. 우리가 baggage를 다시 회수하는 된 거예요. 그 수화물 찾는 곳. Ticket machine, 매표기 얘기하는 거고요. 티켓 뽑는 machine, 기계다 라는 거예요. 자, book a flight. 우리가 flight, 항공편을 book, 예약한다 라고 하는 거고요. Reserve보다는 book를 더 많이 씁니다. 그리고 business traveler, 출장객이다 하는데 그냥 traveler 해도 사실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Approach the station. 자, 지금 여기 있으면 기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했을 때 approach, 다가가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approach the station. Land, 착륙하는 거에 이렇게 착, 땅에 land에. 자, 그 다음에 train track, 선로를 얘기하는 거고요. 그냥 track 하셔도 괜찮고요. Boarding gate, boarding 하는 게이트다 해서 탑승구인 거고요. Conveyor belt 해서 물건 이동시키는 그 짐 찾는 데 있죠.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 얘기하는 거고요. Deck chair, 접이식 의자를 얘기하는데요. 그냥 chair 하셔도 괜찮습니다. 자, 우리 destination, 목적지 얘기하는 거고요. Commute, commute 여기 좀 길게 발음하시고요. 통근하다라는 뜻이에요. 자, lie down, 눕다라는 뜻인데 어떤 맥락에서 얘가 나올지 좀 궁금하긴 한데 우리 계속해서 보겠습니다. 자, ideation 한번 해볼게요. 오늘 이 사진 가지고 할 건데요. 자, 이런 사진 보면은 내가 시험장에서 만났다라고 했을 때 조금 당황스러울 수 있어요. 너무 뭐가 없어 보이거든요. 하지만 우리는 답변 시간이 짧아요. 그래서 그냥 뭐든 잡고 물고 뜯으면서 걔만 설명하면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설명할 것들 따지고 보면 많이 있습니다. 뭐 여기 있는 사람들 설명할 수 있고요. 이거 설명할 수 있고요. 여기도 설명할 수 있고요. 하나하나 많아요. 좀 작을 뿐이죠. 계속 보면요. 자, 찍힌 곳 기차역, 지하철역 괜찮을 것 같고요. 열차가 가장 먼저 보입니다. 그죠? 누가 봐도 바로 시선 강탈, 그죠? 바로 보여요. 자, 언제 찍은 것 같아요? 라고 했을 때 아침 시간인 것 같아요. 뭔가 흐린데 밝은데 안 밝어. 애매하죠. 그죠? 자, 사람들이 뭐라고 있어요? 당연히 타려고 기다리고 있겠죠. 그리고 날씨 보면요. 막 뭐 모자를 뭐 쓰고 있고 옷이 되게 두꺼워요. 그래서 겨울 해봤고요. 어떤 느낌 드나요? 그냥 지난 여행이 떠오릅니다로 약간 추상적으로 한번 가볼까 해요.
자, 갑니다. This picture was taken at a subway station. 지하철역에 찍었어요. On a train platform. 자, 기차 대기, 음, 기차 플랫폼에서 찍었어요. 열차 플랫폼에서 찍었어요. 이런 식으로 답변 가능하고요. 뭐 subway 가든 train 가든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I see many people in this picture, several people in this picture. 아까 명수로 봤을 때 many 가도 되고 several 가도 되게 애매한 숫자인 것 같아서 그냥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. The first thing I'm noticing, 가장 내가 먼저 알아차리는 건요. A yellow train approaching the station. 자, 역에 노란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라고 지금 얘기를 했고요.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봤어요. I'm noticing is a yellow train까지만 해도 문장은 만들 수 있어요. 하지만 클레어쌤하고 같이 공부하면서 목표는 뭐다? 여기까지 같이 답변해보는 거예요. 자, in the middle, 가운데 보면요. There are two train tracks. 자, 열차 선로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오는 거 가는 거 있었어요. Also, 그리고 there is a platform on either side of the train tracks. 그리고 이게 열차 선로가 이렇게 있으면요. 그 양쪽 다 either side, 양쪽 다 지금 플랫폼이 있었다라고 지금 했어요. 조금 더 디테일하고 좀 더 고난이도 문장이에요, 지금. 자, it seems like a typical scene from a train station. 자, 지금 기차역에서의 일반적인 풍경입니다. 라고 지금 답을 했고요. 얘는 무난무난한 그냥 마무리형 문장. 그리고 마지막 내 느낌 뭐예요? I like this picture because it reminds me of my last weekend trip. 내 지난 주말에 여행을 떠올리기 때문에 난 이 사진이 좋습니다. 라고 답을 했어요. 자, 그럼 우리가 미니 테스트로 한번 풀어볼 그 사진 함께 지금 보고 있는데요. 자, 여기 보면은 어딘지 느낌 좀 오죠? 공항에서 찍은 것 같아요. 아니면 뭐 터미널 이런데. 자, 그리고 여행 가방들 보이고요. 사람은 세 명이 있는데 어, 묶어서 설명할 때 이렇게 이렇게 묶어도 좋을 것 같고요. 만약에 내가 어, 좀 힘들어요. 아, 나 버거운 것 같아요. 묶어서 가는 거. 그랬을 때는 한 명 한 명 가셔도 괜찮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미니 테스트 풀어볼게요.
Begin preparing now. Begin reading now.
자, 미니 테스트 풀고 왔는데요. 어떠셨어요? 생각보다 그렇게 하, 많이 어렵진 않아요. 그죠? 또 하면 하겠어. 그죠? 자, 보면요. I think this picture was taken in a waiting area at a terminal. 자, 터미널의 대기 장소에서 찍은 것 같습니다. 라고 지금 얘기했고요. Taken in 어, taken at a terminal 해서 여기 지금 떼고 at a terminal로만 가도 괜찮아요. 아시겠죠? The first thing I noticed, 가장 먼저 보이는 거는 three people sitting on a four-seater bench. 자, four-seater bench. 우리 그냥 벤치 하셔도 되는데 four-seater bench래요. 사인용 벤치다 라는 거예요. 좌석이 네 개 있는 벤치다 라는 뜻인 거고요. 지금 여기 한 자리 비어 있는 거 보이시죠? 자, on the left side of the picture, 사진의 왼쪽에 보시면요. Two men are exchanging information. 정보를 서로 교환하고 있대요. 그죠? 그런 것까지 알 수 있어요. 하지만 우리가 사진 보고 그럴싸해 보이면 답변하셔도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생각보다 이 파트 투가 어렵지 않아요. 음? Two men are exchanging information and talking to each other. 자, 이거 talking to each other 말- 말고 또 뭐도 된다? And having a conversation 또 가능합니다. 자, on the right, 오른쪽에 보면요. 여기 보이시죠? A woman with curly hair, 곱슬머리를 가진 여자가 is using a smartphone. 핸드폰을 하고 있어요. 우리가 스마트폰은 use라는 동사하고 엮어주셔야 돼요. 그래서 using a smartphone 그냥 통째로 기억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In between, 가운데 보면요. There is an unoccupied seat. 자, unoccupied, 비어있는 empty라는 거예요. 그래서 비어있는 좌석이 있고요. And two suitcases, 그리고 여행 가방 두 개가 있습니다. 라고 지금 답변을 했어요. 자, 이 문장이 되게 예쁘게 깔끔하게 한 번에 다 배경 설명이라든지 그걸 대신해서 해준 것 같아요. It seems like people are killing time in a waiting area. 자, 사람들이 시간을 죽이는 것 같아요. Killing time, 시간을 때우는 것 같아요. 우리 어, time killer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. Time killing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. 그겁니다. Killing time in a waiting area. 그래서 대기 장소에서 시간을 어, 보내고 있습니다. 이 정도의 뜻으로 마무리해봤습니다. 자, 우리 Part two 오늘 십 강에서는 어, 터미널이라든지 역에서 뭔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표현 위주로 조금 문장을 만들어 봤는데요. Compact, 토익 Speaking, 클레어 쌤과 함께 하셨고요. 저희는 십일 강에서 또 새로운 내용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. 고생하셨어요.